몇 번을 봐도 아름답다니까. 와, 보니까 좋다. 빨리 와서 엘리사의 에데스의 보물 좀 봐. 여기야, 여기. 자세히 봐봐. 엄청 예쁘지? 맞아. 너도 이해하지? 모든 사람에겐 빛나는 순간이 있잖아. 거울 앞을 지나다가 멈춰서는 그런 순간 말이야. <laughs> 거짓말한 거 아니야. 보물은 여기 있어. 바로 이 작은 호수가 바로 이 몸의 작은 세계지. 질문. 음, 넌 혼자 있는 거 좋아해? 난 엄청 좋아하거든. 혼자 호수를 바라보며 그네를 타면 생각들이 먼 곳으로 날아갔다가 다시 돌아왔을 때쯤 어느새 잠들어 있지. 이 영원한 밤의 장막에 둘러싸인 마을에서 꿈은 환상의 날개를 달아줘. 엘리사의 에데스에서 자란 아이는 다 태어날 때부터 낭만적인 시인이지. 모처럼이니 내가 즉흥적으로 이야기 하나 들려줄게. 감정을 정리하는 것도 여정의 일환이잖아. 부탁이야. 얼마 안 걸릴 테니 이 몸의 작은 소원을 들어주는 셈 치면 안 될까? 고마워. 역시 너가 최고라니까. 전설에 따르면 엘리사의 에데스의 비경에는 작은 요정 무리가 살고 있다고 해. 요정은 세상과 단절되어 있었지만 인간의 생활을 동경하고 있었지. 그들은 마을 주민들을 따라 연회를 열고 싶었지만 가장 중요한 사람이 부족했어. 그들은 기다리고 기다렸어. 그러던 어느 날 비경 입구에서 발소리가 들려왔지. 요정들은 귀를 쫑긋 세웠어. <laughs> 있잖아, 이야기의 주인공도 지금 귀를 쫑긋 세우고 있지 않을까? 네? 미미! 놀랍게도 주인공은 세계의 본질을 알아차렸을 뿐만 아니라 엄청난 대사를 말했어. 이 몸이 하나 말하자면 서술자를 연기하는 건 룰 위반이야.
촌장님, 여기에요! 영웅이라고요! 키레가 영웅을 찾아서 드디어 돌아왔어요!
어, <laughs> 귀빈이여, 난 네가 올 거란 걸 예견하고 있었단다. 나뭇가지 사이의 풍경이 스물네 번 울리고 꿀꽃밭에서 분홍색 나비가 네 번째로 빙 도는 순간 알게 됐지. 비밀 미궁을 구할 귀빈이 드디어 나타났도다. 촌장님, 아니에요. 귀빈은 여기, 이쪽이라고요. 내가 기억력과 시력이 나쁘긴 해도 해야 할 일을 그르치진 않지. 비밀 미궁을 구할 귀빈이 드디어 나타났도다. 촌장님, 여기에요, 여기.
정말 시끌벅적하네. 벌써 요정들과 친해지다니. 역시 넌 어디서든 매력이 넘치는구나. 촌장님, 레라미, 오랜만이에요. 약속대로 우리가 왔어요. 응, 응. 저건 이야기 속 등장인물 중 하나야. 엘리사의 에데스 출신의 평범한 소녀지. 마침 나와 이름이 같고 나처럼 순진하고 귀여울 뿐이야. 즉석에서 이야기를 창작하는 건 어려우니까 이해해줘. 보상으로 네 부분을 더 생생하게 들려줄게.
예의상 내가 설명하지. 귀빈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린다네. 일부러 비밀 미궁으로 와 폐허가 된 요정들의 식당을 재건하는데 도움을 주다니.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먹고 싶어, 미. 근데 우린 요리할 줄 몰라. 부탁이야, 영웅 여러분. 요정들의 배가 쏙 들어가서 세계를 파괴하고 싶을 정도라고. 제발 비밀 미궁을 구해줘. <laughs> 레라미, 과장이 지나치구나. 그렇게 심각한 건 아니란다. 요정들의 분노는 기껏해야 엠포리어스의 칠분의 육을 휩쓸 정도지.
그것도 심각하다고 생각되는데요. 뭐 그럼 우리 함께 엠포리어스를 위해 식당을 부흥시키고 요정들의 소소한 소원들을 이뤄주자.
드디어, 드디어 아이들에게 발표해야겠군. 요정들의 식당이 마침내 돌아왔다고 말이야.
안내는 나에게 맡겨. 가자. 먼저 널 데리고 미궁 속 작은 식당을 구경시켜줄게. 나름의 분위기가 있거든. 여기, 여기야. 다들 장소를 준비하고 있어.
다들?
경영과 관련된 자질구레한 업무가 너무 많네요. 정말로 직접 총책임자 역할을 맡으실 건가요?
초대를 받아 요정들의 거처에 왔으니 직접 나서야지. 안 그러면 내가 카이사르 행세만 하며 책임을 회피하는 것처럼 보이지 않겠나?
<laughs> 무슨 말씀이세요? 분명 몇 분 전까지만 해도 같이 있었잖아요.
파트너가 신나서 여러분과 새 친구 게임을 하고 싶은가 봐요. <laughs> 장단 맞춰주자고요. 따로 소개할 필요는 없겠지? 아글라이아 씨와 캐리드라님 두 분은 고위직에 계시고 팀 관리 측면에 많은 노하우를 갖고 계셔.
전에 키레네가 점장에 적합한 사람을 찾았다고 했는데 오늘 보니 확실히 품격이 있군. 난 오크마 동맹의 지도자이자 거룩한 도시의 카이사르로 식당 관리자 업무를 맡게 되었다. 경영에 대해 질문이 있다면 나한테 물어보도록.
팀 구성과 관련해서는 제가 미리 계획 좀 해뒀습니다. 시간을 보니 그 둘이 올 때가 되었네요.
왔어, 왔어! 우리가 종업원이 되어줄 요정들을 많이 찾았다고! 트리엔이 지금 입사 교육을 하고 있지.
시범 영업 메뉴도 준비했습니다. 걱정 마세요. 모두 제가 잘하는 요리니 문제 없을 거예요.
트리비, 트리논, 그리고 트리엔님은 믿음직한 배달 서비스 책임자이자 직원들의 좋은 선생님이시지. 그리고 파이논은 우리의 좋은 친구이자 자칭 훌륭한 요리사야. 현재 식당에 <laughs> 주방장을 맡고 있어.
그게 뭐야? 내 요리가 얼마나 제대로인데. 못 믿겠으면 지금 당장 보여줄게.
직원 요정들도 의욕이 넘치는 것 같아. 바로 시작하자. 모두의 교육 성과를 점검해보자고. <laughs> 생각보다 더 순조롭네. 그럼 다들 준비됐으니까 바로 첫 번째 영업을 시작하자. 부탁할게, 점장님.
미! 진짜 맛있어! 모두 즐거워하고 좋아해. 다들 고마워.
알립니다. 요정식당 첫 번째 영업 완벽 종료. 당연히 너한텐 식은 죽 먹기였겠지? 아무 말도 안 할 거야? 정말 진지하네. 설마 너 사실 리더의 자질이 있는 거 아니야?
하지만 요정들에게 더 다양한 요리를 제공하려면 지금의 식재료 종류로는 택도 없어.
그렇네. 메뉴를 업데이트하지 않으면 손님들이 금방 질려할 거야.
그건 걱정하지 않아도 돼. 그럴 줄 알고 진작에 농림업 전문가를 초빙했거든. 그중 한 명은 정말 공 많이 들여서 해결했다니깐. 지금쯤이면 농지에 있을 거야.
아글라이아 씨는 정말 믿음직스럽다니까. 그럼 우리 전문가의 성과를 확인하러 가자.
아낙사 선생님, 일조량 부족 문제를 정말 해결할 수 있을까요?
아낙사고라스라고 불러, 히아킨. 현장 학습 중에도 수업 규칙을 잊지 말도록.
이럴 수가. 일곱 편인 아낙사 씨, 그리고 놀빛 정원의 수석 히아킨이라니.
일단 날 아낙사고라스라고 불러. 그리고 난 동물에게 밥 주는 건 관심 없어. 잡무는 내 조교가 대신 처리할 거야.
선생님이 냉담하게 반응하시는 건 신경 쓰지 마세요. 막 이곳에 도착하셨을 땐 제일 흥분하셨었답니다. 이건 연금술의 기적이야! 라고 외치시면서 그 작은 친구들에게 달려가셨죠. 휴, 그때 선생님께서 요정들을 법진에 넣으실까봐 얼마나 걱정했다고요.
그렇게까진 안 해. 기껏해야 연구용 샘플을 채취할 뿐이지.
그것도 안 될 것 같은데. 어? 이야기하느라 본론을 잊을 뻔했네요. 회색둥이 씨는 농장 상황에 대해 알고 싶으신 거죠? 선생님께서 이제 막 현지 환경에 적합한 작물을 배양하셨어요. 관심 있으시면 씨를 뿌려보세요.
다 심었네요. 하루만 기다리면 밭에 있는 작물이 다 익을 테니 제때 오셔서 수확하는 것 잊지 마세요. 어쨌든 이성학부의 전문가 두 분 아니겠어? 이런 작은 문제는 문제도 아니지. 좋아. 미궁에 온 뒤 연달아 많은 일을 겪었더니 조금 피곤하네. 조금 졸려. 슬슬 쉬러 가봐야 할 것 같아. 내일 여기서 만나자고. 약속.